안녕하십니까, 강일홍입니다. 매일 오전 하루의 연예 뉴스를 이슈 중심으로 정리하는 시간, 12월 17일 수요일 강일홍의 오늘 연예 시작하겠습니다. 가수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기부선행은 연중 무휴입니다. 데뷔일이나 생일 같은 특별한 날이 아니라도 어려움을 겪는 이웃을 향한 훈훈한 손길, 365일 쉬지 않습니다. 어제 영웅시대 충북이 연말을 맞아 지역 장애인 체육발전에 힘을 보탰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팬클럽 영웅시대 대구별빛 스터디방이 뇌사 장기 기증인 유자녀를 위한 DF 장학회 후원금 700만 원을 전달해 생명나눔 문화 확산에 힘을 보탰다는 소식입니다. 대구 별빛 스터디방은 약 100명의 회원이 모여 임영웅의 음악 활동을 응원하는 팬 모임으로 장학회 후원을 3년 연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후원은 뇌사 장기 기증이 남긴 가치와 남겨진 가족에 대한 사회적 돌봄 필요성을 환기하는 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전달된 후원금은 DF 장학회를 통해 유자녀에게 실질적인 장학지원금으로 쓰여집니다. 선한 영향력을 주도하는 영웅시대의 나눔 실천, 연말이 가까워지니 더 따뜻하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임영웅은 이번 주말 광주에서 전국 투어 콘서트를 이어갑니다. 자축이라도 하듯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 정규 2집 I'm Hero 2 수록곡 뮤직비디오 4편이 한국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 유튜브 차트 톱10에 동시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순간을 영원처럼, 알겠어요 미안해요, 그댈 위한 멜로디, 들꽃이 될게요. 이 네 곡이 12월 5일부터 11일 기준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 5위, 8위, 9위, 10위에 각각 오르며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정규 2집에 수록된 11곡 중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는 서정적인 가사와 삶의 울림을 전하는 결을 비주얼로 확장했습니다. 알겠어요 미안해요 뮤직비디오는 갈대숲을 배경으로 절절한 정서를 담아냈고 가사 흐름을 따라가는 얼굴 연기가 여운을 키워줍니다. 그댈 위한 멜로디는 기타, 드럼, 피아노, 우쿨렐레, 아코디언, 트럼펫 등 다양한 악기를 직접 연주하는 구성으로 밝고 경쾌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임영웅은 이 곡을 팬들과 함께 부르면 재미있을 것 같다고 소개한 바 있고, 후렴구는 한 번 들으면 따라 부르게 되는 중독성도 있습니다. 들꽃이 될게요 뮤비는 표정 연기를 앞세운 감성이 이어지는데요. 임영웅은 뮤직비디오에서 한껏 물오른 감성을 전하며 팬심을 자극했습니다. 배우 신민아와 김우빈이 오는 20일 부부가 됩니다. 이번 주말 서울 신라호텔에서 가족과 함께 지인들만 초대하는 비공식 결혼식을 올립니다. 연예계에서도 손꼽히는 장수 커플, 그리고 무엇보다 신뢰와 의리로 사랑을 지켜낸 두 사람의 결혼 소식에 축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신민아와 김우빈의 인연은 2015년 한 광고 촬영에서 시작됐습니다. 당시만 해도 선후배 사이였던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이듬해 열애 사실을 인정하며 공식 커플이 됐습니다. 화려한 연예계 속에서도 조용하고 단단한 만남을 이어온 두 사람이었죠. 하지만 이들의 사랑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2017년 김우빈이 비인두암 진단을 받으며 모든 활동을 중단하게 됩니다. 배우로서 가장 빛나야 할 시기였기에 충격은 더 컸는데요. 이때 신민아는 누구보다 묵묵히 그의 곁을 지켰습니다. 외부 시선이나 소문에 흔들리지 않고 연인으로서 그리고 동반자로서의 자리를 선택했습니다. 김우빈이 치료와 휴식을 거쳐 서서히 일상으로 복귀하던 시간에도 두 사람은 변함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공개석상에서는 말을 아꼈지만 서로의 작품을 응원하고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을 보내며 사랑을 이어갔습니다. 화려한 이벤트보다 함께 견디는 시간을 선택한 관계였습니다. 다양한 기부와 선행도 함께 해왔는데요. 신민아는 지난 15년간 40억 원, 김우빈은 11억 원을 각각 기부해 두 사람의 누적 기부액만 무려 52억 원에 달합니다. 그렇게 10년에 가까운 시간이 흘렀고 두 사람은 마침내 부부라는 새로운 출발선에 섰습니다. 소속사는 오랜 만남 속에서 쌓아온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의 동반자가 되기로 약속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한 문장에 두 사람의 시간이 모두 담겨있는 듯 합니다. 신민아와 김우빈의 결혼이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이 사랑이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삶의 동행이었기 때문입니다. 힘들 때 곁을 지키고 잘 될 때 함께 웃으며 말없이 서로 믿어온 시간들. 그래서 이 결혼은 화려함보다 진정성이, 이슈보다 울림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이번 주말 마침내 부부로 새로운 시작을 하는 신민아와 김우빈, 의리와 신뢰로 만들어진 이들의 이야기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희망이 되길 바라고 두 사람의 앞날에 진심 어린 축하를 보냅니다.
매니저 갑질과 불법 의료 시술 의혹 등으로 방송 활동을 중단한 개그우먼 박나래. 박나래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최근 불거진 논란에 대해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박나래는 어젯밤 16일 한 유튜브 채널 영상 메시지를 통해 최근 제기된 사안들로 인해 많은 분들에게 걱정과 피로를 드린 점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박나래 입장에선 논란과 의혹, 고소, 맞고소로 이어진 공방 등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현실이 괴롭기만 할 텐데요. 이번 논란 이전에도 용산 자택, 고가 물품 도난 등 여러 구설에 올랐지만 매니저들이 반기를 든 이후 인성 문제로까지 번지면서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비장한 목소리와 표정부터 이전 같지가 않았습니다. 화장기 없는 얼굴도 다소 부은 것 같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입장문에서 박나래는 더 이상 제작진과 동료들에게 혼란이나 부담이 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활동 중단이라는 선택을 했다. 현재 제기된 사안들에 대해서도 사실관계를 차분히 확인해야 할 부분들이 있어 법적 절차를 진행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인 공개 발언이나 설명을 하지 않도록 하겠다. 이 사안은 개인적인 감정이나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공식적인 절차를 통해 객관적으로 확인해야 될 문제라고 판단하고 있다. 이 선택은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책임을 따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감정과 개인적인 판단을 배제하고 절차에 맡겨 정리하기 위한 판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충분히 고민하고 숙고해서 내놓은 입장문으로 보이긴 했지만 다소 아쉬운 구석도 없지 않습니다. 제작진과 동료들에게 혼란이나 부담이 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활동을 중단한다, 이런 선택을 했다고 한 말은 마치 나한테는 큰 문제가 없는데 출연 중이던 프로그램에 여파가 생길까 봐서 멈출 수밖에 없었다는 뉘앙스로 들립니다. 안타깝게도 알맹이는 쏙 빠졌습니다. 해명이라고 부를 만한 대목도 진심 어린 사과도 없었습니다. 정작 궁금해하는 갑질 의혹이나 일명 주사이모로 불리는 여성을 통한 불법 의료행위 의혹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없었습니다. 원론적인 표현으로 뭉뚱그려 피해간 느낌이 짙습니다. 이 입장문이 좀 더 진정성이 있으려면 의혹에 대해 가타부타 설명부터 했어야 합니다. 또 제작진의 부담을 안 주겠다, 방송활동을 중단했다 이런 말보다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모든 사안과 논란에 대한 책임은 바로 나한테 있다. 그러니 나를 꾸짖어 달라.
대중의 마음이 가라앉을 때까지 언제까지라도 반성하고 자숙하겠다. 이렇게 했어야 한다는 것이죠. 박나래를 둘러싼 논란의 속사정은 이미 대중이 모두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싸움의 공방에는 늘 할 말이 많죠. 분통이 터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설령 일부 억울함이 있더라도 그렇게 해야만 진정성 있게 들리기 때문이죠. 박나래는 전 매니저들의 갑질 폭로와 이른바 주사 이모를 둘러싼 논란이 불거져 출연 중이던 모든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상태입니다. 관련 법적 공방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진실 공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올 연말은 유독 논란이 많은 것 같은데요. 이번엔 좀 유쾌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봉원, 박미선은 대표적인 개그 커플이죠. 개그맨으로 절정의 인기를 누리던 당시 연애 결혼으로 가정을 일군 뒤 30여 년째 알콩달콩 잘 살고 있습니다. 올해는 아내 박미선이 유방암 진단을 받고 방송활동을 중단하면서 이런저런 이유로 스포트라이트를 더 많이 받았습니다. 바로 얼마 전 남편 이봉원을 여기 스튜디오에 초대해 여러 궁금한 얘기들을 제가 직접 나눠보기도 했는데요. 이봉원은 아내 박미선에 대한 애틋함과 함께 자신의 삶의 방식을 특유의 익살로 풀어내 즐거움을 줬습니다. TV에서는 이봉원이 아내한테 유독 무뚝뚝하고 무심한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내색을 잘 못하는 성격이라는 탓이죠. 본인은 표현만 못할 뿐 속정이 깊다는 걸 은근히 내비쳐 보였습니다. 어제 올라온 유튜브 채널 나는 박미선의 이를 생생히 확인할 만한 영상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홋카이도 완 삿포로 조잔케이라는 영상인데요. 1년 전 유방암 진단을 받기 직전 떠난 가족여행 모습입니다. 아내 박미선, 아들과 딸 이렇게 네 사람이 홋카이도 삿포로로 다녀왔다고 얘기를 전한 바 있는데요. 이 영상을 어제 이제 올렸습니다. 삿포로 공항에서 박미선이 이봉원 씨 손 한번 흔들어 달라 이렇게 요청하자 휴대전화에 집중하던 이봉원은 고스톱이냐 흔들어치게 이렇게 특유의 농담으로 시작부터 웃음을 자아냅니다. 이봉원의 진가는 바로 유창한 일본어인데요. 렌터카 픽업 과정에서 이봉원은 전화통화로 능숙한 일본어를 구사했고 조잔케이 호텔에 도착해서도 프런트 직원과 막힘없는 일본어 대화를 이어갑니다. 통역이 필요 없는 수준의 실력에 가족들 역시 놀란 기색을 감추지 못합니다. 이런 장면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의외로 비춰질 수도 있는데요. 이봉원이 일본어가 유창한 것은 한창 잘 나갈 때 돌연 일본 유학을 떠나 연출 공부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예계에서는 일본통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개그 이미지 뒤에 가려졌던 이봉원의 또 다른 얼굴이 이번 영상으로 공개된 건데요. 이 영상에서 이봉원은 아내 박미선과 함께한 가족 여행 중 통역사 못지않은 일본어 실력을 뽐내고 사진을 찍기 위해 졸졸 따라다니는 아내 바보 면모까지 드러내며 뜻밖의 반전을 보여줍니다. 이번 영상은 박미선에게도 남다른 의미를 지닙니다. 유방암 진단을 받기 직전 촬영된 만큼 긴 머리와 건강해 보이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박미선은 최근 방송에서 투병 과정을 담담하게 털어놓으며 많은 응원을 받았고, 해당 여행 영상은 그 이전의 일상으로 더욱 애틋하게 다가옵니다. 이봉원이 방송에서 컨셉으로 만들어진 개그맨 이미지가 아닌 속 깊은 남편으로서의 부부의 신뢰와 오랜 믿음이 자연스럽게 드러내 보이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이봉원은 아내의 유방암 치료가 많이 호전됐죠. 지금은 아내 유방암 치료가 많이 됐고, 또 지금은 방사선 치료가 끝나서 약물 치료만 받고 있다고 얘기를 전했는데요. 최근에도 일본 여행을 또 다녀왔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한번 리바이벌로 아내 유방암 치료가 잘 끝난 거에 대한 또 리바이벌로 아들과 딸, 네 식구가 여행을 떠났다고 그럽니다. 아마도 이 영상도 머지않아 공개될 텐데 이번에는 또 어떤 모습을 담았을지 벌써 궁금해집니다. 네, 강일홍의 오늘 연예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